안녕하세요. 에코프로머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오월 팔일 목요일이고요. 어, 에코프로머티가 지금 바닥권에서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조금만 힘을 내셔가지고 어, 바닥권에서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그리고 신규 분들 어떤 식으로 우리가 투자를 진행해야 될지, 자, 이런 것들 제가 자세하게 육하원칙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조금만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에코프로머티를 누가 사야 됩니까? 자, 바로 신규 및 추가 매수 가능하신 자금 확보가 되신 분들, 신규는 지금 일 차로 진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추가 매수 하실 분들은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자금 확보가 되신 분들은 지금부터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언제 사야 될까요, 여러분들? 자, 내일 사야 될까요? 아니면 다음 주? 다음 달? 자, 이런 것들은 이제 매매 포지션에 따라서 제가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자, 이런 것도 뒤에 영상에 담아 드릴 거니까요. 자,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중요한 거 어디서 사야 될까요, 여러분들? 자, 어디서 사야 되겠어요? 자, 이 매수 타점 역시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사야 돼요? 야, 당연히 이차전지 관련주 지금 굉장히 움직임이 좋은 수급이 몰리고 있는 상황. 자, 아직 확실하게 상승이 강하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차전지를 준비해서 이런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는 매도할 수 있는 이런 포인트를 공략을 해야 된다. 자, 저점에 사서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자, 이런 것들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 소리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자, 신규분들이나 지금 추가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분들, 자, 당연히 분할로 매수가 들어가줘야 된다. 자, 신규분들은 일 차로 분할로 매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 매수 하셔야 되는 분들 역시 지금 자리에서 분할, 자, 추가적인 이 차 매수 타점이라든지 삼 차 매수 타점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바닥권에서 상승까지 올라오는 이 상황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 이 에코프로머티를 왜 사야 되는지, 자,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매매 포지션 먼저 한번 체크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 기본적인 네 개의 매매 포지션 중에 일단 단타는 거르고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상승 탄력을 받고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일단 단타는 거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단타 포지션을 제외하고 지금 모든 스윙 포지션, 중기 매매, 장기 매매, 자, 모든 포지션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이 바닥권, 특히나 이 박스권 제일 하단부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물량 확보하셔가지고 모아가신다라고 하면 신규분들은 충분한 상승을 맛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이런 단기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지금 자리에서 매수가 추가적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평단이 낮아질 수 있는 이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단기 고점 십만 원까지만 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물려서 고생하는 동안에 대한 충분한 보상도 받으실 수 있을 거면서 탈출도 가능한 상황이 벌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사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조정 구간에 있는 상황이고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던 이십삼 년도 말 상장한 이후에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었잖아요. 자, 그리고 엄청난 투매가 발생을 하면서 지금 현재는 시간 투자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조정 구간에 있는 상황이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자, 이렇게 조정을 받았던 이유가 바로 원자재 가격 하락과 이차전지 업황의 둔화, 그리고 투자자의 신뢰 이슈로 인해서 엄청난 투매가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그 이후 이십삼 년 연간 실적 이후에 엄청난 상승 호실적을 보여주고 난 이후에 자, 실적 부진으로 이어지면서 매출과 영업 손실이 완전하게 적자로 이어졌어요. 자, 하지만 이건 단기적인 이슈다. 그래서 지금 세력들도 이 박스권에서 지금 물량을 계속 흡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 매집이 완벽하게 끝난다 라고 하면 그 다음은 뭐예요? 이제 수익을 챙기기 위한 이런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우리는 충분하게 물량을 같이 모아가야 이런 충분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십육 년까지 연간 생산 능력을 지금 이십만 도까지 확대할 계획이다. 자, 그러면 지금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어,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바닥권에서 제가 요 앞전에서도 이렇게 잡아드렸었잖아요. 자, 이런 바닥권에서 상승 나와주는 박스권 하단에서 상승까지 수익을 챙겨드렸고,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이 찾아왔을 때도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가 들어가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단기 고점까지 대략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발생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좋은 움직임을 통해서 이런 상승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그죠? 자, 지금 일 차적으로 매수를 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일 차, 일 차 매수 타점은 오만 칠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지수 상황이라든지 이차전지가 지금 활발하게 이런 거래량을 폭발시키면서 상승이 나와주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사만 삼천이백 원까지 눌릴 것을 감안해서 일단 우리는 일 차 매수만 먼저 들어가줘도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추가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여기 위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자, 이런 분들은 지금 이왕 여기 손절 지금 기준을 이미 넘어선 상태에서 지금 엄청난 하락이 발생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중장기 매매와 음, 중기 매매와 장기 포지션, 자, 이런 쪽으로 매매, 이런 포지션을 바꾸셔가지고 밑에서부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평단을 낮출 겸 매수가 들어가줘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어, 굉장히 어, 어렵진 않아요. 굉장히 쉬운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고 지금 이렇게 어, 위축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나는 요 고점에 물려가지고 지금 탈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이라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든 상황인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심리를 이용하는 게 세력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세력의 마음을 읽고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자, 주눅 들지 마시고 지금 구간, 이 바닥권에서 지금 형성되어 있는 횡보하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자, 이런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수가 반드시 들어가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굉장히 좋은 기회인 건 알겠으나 지금 자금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꼼짝달싹 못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도 방법이 하나 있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꿀벌 에이티엠, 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태사남이 운영하고 있는 꿀벌 에이티엠, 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어저께 드린 수요일 매매 종목에도 마이크로투나노 사 퍼센트, 엠디바이스 십일 퍼센트, 자, 아이티아이지 삼 퍼센트 성공. 자, 당일 기준으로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했는데, 자, 토모큐브 십, 토모, 토모큐브 실패했고 엔에프씨도 실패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여기서 대응할 수 있는 라인을 제가 찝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보세요.
어저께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에이티엠 매매 종목에 대한 개념을 빨리 이, 이해하셔야 된다. 자, 당일 급등도 가능한 종목이고 빠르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타도 스윙도 가능한 종목들이다. 자, 매, 당일 매매했다가 손실에 당했다고 우울해하지 마시고 좌절할 필요가 전혀 없다. 에이티엠 매매만 하셔도 충분히 월 수익은 뽑아낼 수 있다. 자, 이런 개념을 빨리 이해하시길 바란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어제 이렇게 엔에프씨에 대해서 대응을 올려드렸어요. 자, 오월 칠일 날 제가 대응 라인을 이렇게 그어서 올려드렸고, 자, 이렇게 매매해 보세요라고 이 음봉, 음봉 자리에서 수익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음, 실패 이렇게 제가 적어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 엔에프씨 제가 그어드린 이 라인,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추가적으로 오히려 상승이 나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엔에프씨 한번 볼게요. 자, 엔에프씨가 어떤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까? 자, 이렇게 어제 눌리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가능성. 자, 에이티엠은 당일 수익이 나오지 않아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라 그랬죠? 제가 스윙 개념, 그쵸? 자, 당일 매매했다가 손실이 발생했다고 우울해하지 마시고 좌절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자, 단타가 가능한 종목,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고 빠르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에 단타도 가능, 스윙도 가능한 종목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제 매매를 진행을 해서 일 차로 매수를 진행을 했다. 자, 오백만 원 매수를 진행을 했다. 자, 그런데 손실이 그렇게 크지 않고 눌렸다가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아래 꼬리를 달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단타 기준이라든지 아니면 스윙 기준. 자, 그러면 오백만 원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 자, 추가적으로 매수를 진행했다. 그러면 천만 원 기준으로 오늘 이런 상승이 발생을 했어요. 자, 십칠 퍼센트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쵸? 그러면 내가 천만 원 기준 십칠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백칠십만 원의 수익을 단 하루 만에 발생을 시킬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토모큐브 어제 실패한 종목, 실패한 종목에서도 어, 거래량이 동반된 이런 바닥권에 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거래량이 동반된 종목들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똑같은 기준으로 오백만 원 일 차 매수 들어가고 오늘 시가를 기준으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오백만 원 추가적으로 이렇게 천만 원 합으로 들어갔다. 그러면 오늘의 수익이 얼마입니까? 칠 퍼센트예요. 그죠? 그러면 천만 원 기준 칠십만 원의 수익이 발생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발생시키면서 단기로 빠르게 예수금을 확보할 수 있는 전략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에이티엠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 에이티엠만 운영을 잘 하신다라고 하면, 자, 오늘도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오늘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뭐 하스는 기존에 수익이 나왔던 어, 종목. 자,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런 상승 음, 나올 수 있게 지지라인 이렇게 알려드렸고 오늘 십팔 퍼센트에 대한 수익이 발생을 했고요. 자, 그리고 오픈롤 대응 라인, 아남전자 대응 라인, 라온텍 대응 라인, 자, 원티드랩 대응 라인. 자, 이런 것들을 제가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올려드리고 난 이후에 오늘 이런 실패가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코멘트를 적어드렸어요. 자, 실패가 나와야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눌림목 구간이 형성이 된다라는 것이다. 실패가 많으면 오히려 더 좋아해야 된다. 왜냐? 눌린 이후에 어차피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하락이 진행이 됐다. 그러면 이게 바로 칠 퍼센트 플러스로 전향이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 자, 실패가 많으면 오히려 좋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바로 이런 실패 구간, 내가 먹을 수 있는 먹거리가 많아졌다라는 이야기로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롤 같은 경우에 오늘 실패하게 된 이유, 자, 크게 하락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자, 의미 있는 구간에서의 나올 수 있는 반등이기 때문에, 자, 오픈롤 어, 크게 움직이지 않는 이 변동성이 없는 상황에 일 차로 매수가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오백만 원만 진입을 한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경우에 여러분들, 자, 이 수익을 챙겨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오백만 원 일 차로 매수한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 의미 있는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어떻게 돼요? 플러스 오백만 원을 합친다라고 하면 천만 원에 대한 수익이 이렇게 발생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픈롤도 현재 정책주, 일자리 취업 관련주 충분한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런 이슈도 살아있는 부분이고, 자, 거래량이 축소되는 과정 중에 하락이 나온 주었던 부분이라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담아 가셔야 된다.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을 소통방 무료 입장하시게 되면 이런 라인들을 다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토모큐브 수익 나왔고요. 자, 엔에프씨 추가 상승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린다. 오늘 다시 한번 축하 메시지 전해드렸고, 자, 플랜티넷 현재가 진입 가능한 삼천이백 원 일 차 분할 매수. 자, 플랜티넷 한번 볼게요. 자, 플랜티넷 또 삼천이백 원 추가 매수가 가능한 라인이다. 자, 오늘 종가 딱 삼천이백오 원으로 마감을 해준 상황이에요. 자, 어저께 이런 강한 상승을 만들어내고 난 이후에 자, 고점에서 나간 돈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 보고서 이런 하락이 발생이 되더라도 추가적인 라인을 잡아서 이천팔백 원에 추가 매수 잡은 이후에 이런 상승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우리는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이 간단한, 그죠? 수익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런 것들을 제가 무료 소통방에서 다 언급을 해드리고 가격까지 설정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수 버튼만 눌러주시면 된다. 너무나도 간단한 전략이며 충분한 예수금을 쌓아갈 수 있는 수익 구조입니다, 여러분들. 자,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제공될, 무료로 제공될 에이티엠. 자, 너무나도 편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에코프로머티가 상승이 나오기 전에 지금 자금이 없으신 분들도 빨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평단을 낮출 수 있는 상황이고, 수익을 빠르게 빠르게 회전, 자금을 빠르게 회전시켜서 수익을 극대화시킨 이후에 예수금을 쌓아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우리는 비중을 실어내야 된다. 아시겠죠? 자, 에코프로머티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머티라고 남겨주시면은요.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일일이 확인을 하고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고점에 물려있다고 주눅 들지 마시고요. 위축되지 마세요. 자, 이제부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에코프로머티, 자, 비중 실어가지고 우리 크게 수익 내자고요, 여러분들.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머티라고 남겨주세요. 자, 내일 대응은 내일 추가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